조져버려. 술개 조질 준비 됐나? 자, 공격 가자. 어, 어. 준비됐나? 공격! 공격, 공격.
아, 아,
진짜. 아, 진짜 극혐이가, 씨. 아, 존나 역겨워, 씨. 이거 뭐야, 이거 다. 공격!
아,
와, 베개를 얼마나 냄새나게 썼으면 얘 좋아가지고 막 달려드네.
뭐야?
그 베개에서 더러운 냄새 나면은 좋아하거든. 기름 쩐내 나면.
아, 진짜? 아, 아파.
야, 이게 어떻게 이러냐, 이거 진짜. 야.
아, 이거 아파. 먹으면 안 돼. 다쳐.
근데 뭐야, 이게 왜 침대 밑에서 나오는 거야? 씨. 와, 쩐내 나니까 옷에다가 비벼 좋다 죽는 거 봐.
뭐야, 저런 행동 왜 하는 거야?
니 땀 냄새 나니까. 너 산책 나가면 바닥에 이렇게 비비는 거 알아?
일로 와봐.
와, 진짜 화장 안 하니까 구지 색깔이다.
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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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엎드려! 엎드려! 왜 내 말만 안 듣는 거야? 왜 맨날 내 말만 엎드려면 안 들어? 엎드리라고!
발, 맨발로 밖에 나갔다 오셨어요? 발바닥이 더러워?
아니야!
와, 이 역겨운 발바닥 봐. 진짜 회초리로 때리고 싶다 진짜.
아, 뭐야.
어디 가냐? 야, 씨.
토할 것 같아.
아, 진짜 역겨워. 씨발, 바지는 입고 다녀 진짜. 씨발. 아, 진짜 개 같은 진짜 미친년인가? 아, 진짜 역겨워. 아, 진짜 끔찍하다 이거.
뭐하냐?
아니, 이 옷 입고 뭔 짓을 한 거야? 땀복이야? 이거 봐, 냄새 맡고 좋아가지고 씨.
또 이런다.
아, 좀 빨아. 동족 냄새 나니까 이러는 거 아니야 씨.
이거 더러운 건데. 오빠 저거 빼야 돼.
똥 닦았냐 이걸로?
나니?
<laughs> 아니, 술 먹고 똥 닦고 휴지 밖에 버렸.
죄송합니다. 아! 놓아!
<laughs> 미친년이야. 아니, 화장실 앞에 있던 휴지인데 좋은 휴지일 리가 없잖아.
야!
아니, 왜 똥 휴지로 자꾸 꼬시냐고.
얘 똥이지 아니라고. 아무것도 또 건들지 마. 어, 될 것 같아.
산책 가야 되는데 달나라를 산책하시네. 저는 술 처먹고. 씨.
나는 못 일어나.
안물 안궁인데. 자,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. 씨, 일어나 열두 시야. 씨.